네, 안녕하세요. 저는 SAS Korea PSD AA 팀에 있는 한노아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SAS에서 데이터 분석하는 컨설팅 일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분석이 쉬워진 SAS University Edition이라는 제목으로 SAS University Edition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준비한 세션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데이터 분석 뭘 해야 할지, 그리고 두 번째 왜 우리가 SAS University Edition을 써야 하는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이걸 하는 거겠죠. 그리고 SAS University Edition 시작하기, 이건 이제 설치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먼저 첫 번째 데이터 분석을 하려면, 데이터 분석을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분석의 과정은 크게 수집, 처리, 분석 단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이러한 단계들을 각각 수행하기 위해서는 분석을 위한 역량 세 가지가 통상 필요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죠. 뭐 domain knowledge가 있고 프로그래밍 skill이 있고 그리고 analytic skill이 있는데, domain knowledge 같은 경우에는 통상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내가 만약에 뭐 마케팅을 한다 그럼 마케팅에 대한 지식들은 이미 학교에서 많이 배우시잖아요. 그리고 뭐 임상 데이터를 분석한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분석을 막상 적용을 하려 그러면은 이제 데이터 분석에 대한 스킬들, 그리고 프로그래밍, 그러니까 분석을 위한 language를 다루는 스킬이 필요하게 돼요. 그래요. 근데 이걸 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 Analytic skill을 알아야겠죠. 당연히 분석을 하려 그러면 분석 방법론들을 알아야겠죠. 분석 방법론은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사용을 하는데, 뭐 지금 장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이터베이스, data mining, machine learning, AI, neuro computing 뭐 여러 가지 영역들이 있습니다. 정말 정말 복잡하고 굉장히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데이터 분석을 업으로 하는 사람, 저조차도 이 모든 걸 다 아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극히 일부를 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영역만 이렇게 풀어내는 걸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만 배우는데도 우리는 시간이 정말 부족한데, 이걸 하기 위해서 또 뭐가 필요하냐? 도구들이 필요하죠. 예. 예를 들면은 SAS, 뭐 MATLAB, 뭐 Minitab, 그리고 C++, R, Python 이런 tool들이 있죠. 근데 이 tool들이 배우기 쉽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얘네들도 나름의 구조가 다 다르고 데이터 분석이라는 공통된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그 방법이 다 정말 다르죠. 예, UI 환경도 다르고요. 그리고 언어 자체도 다르고요. 어떤 언어는 컴퓨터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언어가 있고, 어떤 언어는 통계 기반으로 올라온 언어들이 있고, 그 언어마다 정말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배우는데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립니다. 이게 왜 어렵냐? 제가 부전공을 이제 컴퓨터 공학을 했는데요. 제가 프로그래밍 수업을 들어보면은 거기 성적 분포가 항상 이렇게 U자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잘하는 친구들은 앞쪽에 다 몰려 있어요. 이들끼리 박터지게 싸우고, 그리고 나머지는 관심이 없는 친구들 혹은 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프로그래밍은 이게 뭐 타고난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만큼 중간을 넘어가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이 계단 함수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전공이 프로그래밍이 아니고 내가 컴퓨터공학을 배운 적이 없는 분들이 컴퓨터공학을 배운다 그러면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시중에 있는 많은 분석 툴들을 보면요, 오픈소스 tool 같은 경우에는 뭐 대표적인 게 파이썬이나 R 뭐 이런 아이들이 있겠죠. 뭐 C++도 어느 정도 분석이 가능하니까 이런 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진입장벽이 높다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배우기가 어렵다 보니까 시간 대비 효율이 별로 나오지 않아요. 그게 좀 단점일 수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이제 그 상용 툴들은 대체로 배우기는 쉽죠. 왜냐하면 돈을 받고 파는 거니까 당연히 배우기가 쉽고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상용 툴이다 보니까 분석을 할 때 돈을 지불해야 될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일반 개인 유저들한테 풀려 있는 것도 대부분 트라이얼 버전으로 풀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연속성 있게 내가 분석을 배우거나 혹은 실무에 적용하거나 익혀나가는 데에 있어서는 약간 제약사항이 있다. 근데 이 두 가지, 편의와 비용, 이 두 가지 trade-off 관계가 있는데 요거를 어느 정도 절충안을 제공할 수 있는 게 이제 SAS University Edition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완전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충분한 기능과 매우 저렴한 비용, 왜냐하면 무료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만족시켜주는 게 이제 SAS University Edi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AS University Edition, 어쩌면 좋은 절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왜 SAS University Edition이 좋냐? 장점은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신뢰성, 그리고 경제성, 기능성, 접근성, 확장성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신뢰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University Edition이라는 게 만들어진 University Edition은 어떻게 보면 SAS의 많은 기능 중에 일부를 담은 그런 패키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SAS 같은 경우에는 40년 동안 분석 솔루션을 만들어 온 회사고 운영해 오고 있고요. 그리고 포춘이 선정한 100대 기업 중에서 약 94%의 기업들이 현재도 사용하고 있고요. 그만큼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그리고 경제성 같은 경우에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일단 무료 툴이라는 게 가장 경제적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업무 생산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이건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기능성 같은 경우에는 회귀 분석, 다변량 분석, 시계열 분석 같은 고급 분석 방법을 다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입문자 수준에서는 충분히 내가 뭐 분석을 배운다고 했을 때는 부족함이 없는 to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통계학과를 전공을 했는데 통계학 4년 동안 다루는 과목에서 약 80% 정도는 충분히 이 SAS University Edition을 이용하면 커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접근성 같은 경우에는 인터페이스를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분석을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태까지 뭐 SAS를 좀 써왔던 분들, 아니면 오픈소스 환경에서 익숙했던 분들 모두에게 적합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확장성은 타 상용 SAS 솔루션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Enterprise Guide나 Enterprise Miner 같은 이런 tool들하고 어느 정도 연동이 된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신뢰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먼저 포춘이 선정한 100대 기업 중 94%가 현재 이용하고 있다는 거 앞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트너가 2020년에 발표한 자료인데요. 2020년 초에 발표한 자료인데 data science and machine learning 플랫폼 영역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 그래프를 보시면 글로벌 리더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신뢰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경제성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아낄 수 있고 무료로 제공이 된다는 장점이 있죠. Process flow, 코드 생성 UI, snippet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요, 어떤 상황이 있냐면은 내가 코드만 가지고 이렇게 분석을 쭉 하면요, 다른 사람이 보면은 이게 무슨 맥락으로 진행이 됐는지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 분석을 한 걸 가지고 이제 발표를 한다고 했을 때 뭐 이런 프로세스가 그려지지 않을 경우에 전달하기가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협업을 할 때는 프로세스 기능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코드 생성 기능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저도 이제 이건 되게 많이 쓰는 기능인데요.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나와가지고 분석을 하다 보면은 저도 이제 저는 업으로 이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 모든 명령어를 다 기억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코드 생성 UI를 이용해 가지고 옵션만 이렇게 딱딱 수정을 해주면은 옆에 코드가 이게 쫙 뜨거든요. 그럼 그걸 보고 아, 나한테 필요한 기능만 가져와서 카피해가지고 다시 바꾸고 custom 해가지고 다시 쓰고 이런 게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snippet 같은 경우에도 이 snippet은 뭐냐면은 코드를 저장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코드를 저장해 놓은 일종 무슨 snippet 파일이 있는데 그걸 더블 클릭하면은 이제 코드 창에 자동으로 갖다 붙여지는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생산성이 높아져요. 내가 코드를 다 외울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일일이 찾아볼 필요도 없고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넘길 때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무료로 제공된다는 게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사실 데이터 분석이 분석만 있는 건 아니에요. 분석만 제공하는 애들은 많죠. 근데 데이터 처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형태로 데이터를 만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또 알아야 될 것들이 너무 많고, 특히 SQL을 알아야 되는데 SQL 같은 경우에도 프로그램을 배워보신 경험이 없는 분들은 그거 배우는 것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그런 SQL의 기능들을 이제 지리 builder, 뭐 지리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내가 굳이 코딩을 하지 않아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분석은 말씀드렸다시피 웬만한 고급 분석 기법을 다 아우르고 있고요. 시각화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시각화 기법들은 거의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용자 환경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세 가지를 지원하는데 첫 번째는 프로그래머 모드, 두 번째는 시각적 프로그래머 모드, 세 번째는 Jupyter Notebook 환경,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프로그래머 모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SAS user들 중에서도 이제 업무하면서 이제 SAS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SAS 배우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집에서 배웠던 거 좀 해보고 싶은데 이게 유료 툴이다 보니까 사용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University Edition을 이용하시면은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어디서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각적 프로그래머 기능은 그야말로 이제 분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제가 이제 프로젝트를 나가 보면은 이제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프로그래밍 잘 모르시는 거 당연하죠. 왜냐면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근데 분석은 배워야 돼요. 왜냐면 업무에서 써야 되니까. 되게 막막하거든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뭐 분석 기법을 배우고 언어까지 배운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럴 때 이 툴을 이용하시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내가 분석에 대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는 알고 있는데 그걸 코드를 어떻게 구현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시각적 프로그래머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Jupyter Notebook 같은 경우에는 오픈소스에 익숙하신 분들, Jupyter Notebook을 요즘에 많이 쓰죠. 예, 그래서 그런 환경까지 제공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누구에게 이게 정말 좋은 툴이냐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마케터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런 분들, 그리고 내가 뭐 경제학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굉장히 다양한 업무 영역에서 분석을 요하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이 나는 그 분석의 프로세스는 알고 있지만 그걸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그걸 배우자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생산성이 안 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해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를 다니시거나 대학원에 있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논문을 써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제가 예전에 대학 학부 때 이제 영문과 저희 친구 어머니였는데 이제 석사 논문을 쓰신다고 하셨는데 이제 분석을 배웠어요. 분석은 배우셨는데 이 코딩까지는 도저히 못 하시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그때 이런 툴이 있었으면은 좀 더 쉽게 할 수 있었겠죠. 웬만한 기능들이 디폴트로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석사 정도의 논문을 쓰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할 것 같아요.
예. SAS University Edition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세 가지가 있죠. 보다 빠르고, 보다 정확하고, 보다 쉽게 분석에만 집중할 수 있다. 예, 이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SAS University Edition은 크게 두 가지 채널을 이용해서 이용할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웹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서 쓰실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냥 100% 무료가 맞는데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이용할 수 있어요. 클라우드 환경 같은 경우에는 AWS Marketplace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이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이용료는 들지 않지만 이제 그 인프라를 이용하는 데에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인프라 이용료 같은 경우에는 월 단위 한 6,000원 정도, 하루 3시간 정도 사용했을 때요. 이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면은 뭐 그냥 내가 공부하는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로컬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쓰시는 게 훨씬 좋고요. 아니면 내가 직장을 오가면서 연속성 있게 써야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클라우드 환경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럼 먼저 SAS University Edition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SAS University Edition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컬에서 설치해가지고 가상화 환경에서 SAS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실습을 계속 진행할 예정이에요. 먼저 이제 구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구글에 들어가셔가지고 SAS University Edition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에 SAS University Edition 다운로드 및 설치 가이드라는 게 맨 위에 떠요. 이걸 클릭하시면요, 여기에 이제 운영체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운영체제는 크게 세 가지를 지원해요. 먼저 윈도우, 그리고 macOS, 그리고 리눅스 이렇게 지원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환경이기 때문에 윈도우를 클릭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기본적인 사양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요. 이런 게 최소 사양이 되냐. 근데 대부분 아마 다 되실 거예요. 요즘에 안 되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요즘은 뭐 램 1기가 정도는 다 있으니까요. 예. 그리고 쭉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가상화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라는 게 있습니다. 가상화 소프트웨어 다운로드에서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이제 오라클 VM VirtualBox 쪽으로 넘어가는데, 윈도우 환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윈도우 호스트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기다리면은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네. 그리고 여기 다시 돌아가서 옆에 보면 여기 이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로컬 컴퓨터에 SAS University Edition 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 My Folders라는 걸 하나 만들라고 하네요. 이걸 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이게 가상 환경에 있다 보니까 가상 환경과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환경이 데이터를 주고 받아야 되잖아요. 그럴 때 공유 폴더로 사용하는 게 이 My Folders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내 컴퓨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 컴퓨터 들어가서 C 드라이브 밑에다가 새로 만들기 해가지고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저는 virtual machine system, 예, 그런 뜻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말했던, 그쵸? SAS University Edition 공백 없이 만들려고 하네요. 예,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My Folders, 이것도 공백 없이 만들려고 하네요. 예. 새로 만들기 하나 하시고 붙여놓고, 예, 이러면은 이제 C 드라이브 밑에 VMS 밑에 SAS University Edition 밑에 My Folders가 있죠. 예, 이렇게 구성을 일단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VirtualBox를 다운로드 했잖아요. 그럼 밑에 보면은 SAS University Edition 다운로드라는 게 있습니다. 뭐 쭉 한번 읽어보시면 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먼저 저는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SAS University Edition을 일단 설치를 하시려면요, SAS의 아이디가 있으셔야 돼요. 아이디가 있으셔야 되는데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아이디가 있으시면은 다운로드 받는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게 최초로 다운로드 받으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SAS University Edition 이렇게 아이콘이 뜨고 구매하시겠습니까? 뜹니다. 근데 비용이 빵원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러 번 다운로드를 받았기 때문에 이게 다운로드를 한번 받고 나면은 바로 이렇게 밑에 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2.3GB로 조금 큽니다. 좀 걸려요, 시간이. 그럼 얘를 다운로드 받는 동안 아까 다운로드 받은 VirtualBox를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여기서 열기를 누르시고요. 실행 누르시고 Next, Next, Next 하시면 되고요. Yes 누르시고 Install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딱히 뭐 설정을 바꾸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다운로드 쭉쭉쭉 하시면 돼요. Next, Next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설치가 끝났고요. VirtualBox는 일단 설치가 끝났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환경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환경 설정 들어가시면요, 여기 기본 machine 폴더가 있어요. 이 기본 machine 폴더는 여기 기타를 설정하신 다음에 가시면은 아까 VMS라는 폴더를 만들었죠. 여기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예, 보통은 다른 데로 경로가 지정되어 있어요. 여기로 지정해 주시면 되고, 자, 요게 다운로드 될 때까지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SAS University Edition 다운로드가 끝났는데요. 이게 이미지 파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앞서 설치한 Oracle Virtual Machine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요, 이제 파일을 넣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다운로드 가시면 아마 따로 경로를 바꾸시지 않았으면 이런 파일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다음을 클릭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경로는 아까 지정했기 때문에 C 밑에 VMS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름을 예, 공백을 지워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SAS University Edition 폴더로 자동으로 할당이 돼요. 그리고 CPU는 기본으로 두 개로 되어 있고요. max가 두 개입니다. 예, 3개, 4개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램의 절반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PC가 램이 8기가다. 그러면 한 4기가 정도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조금 더 써서 2048로 2기가로 한번 해볼게요. 예, 그 다음에 가져오기를 누르시면은 자, 이제 가져오기가 진행이 됩니다. 이 SAS University Edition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상화 환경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설치가 다소 복잡해 보여요. 근데 이게 가지고 있는 장점도 되게 많아요. 가상 환경을 사용하다 보니까 간섭이 적기 때문에 관리도 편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설치가 끝난 거고요. 이제 실행을 하기 전에 설정을 들어가시면은 아까 공유 폴더 말씀드렸죠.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아까 My Folders를 만든 이유가 이것 때문에 만든 건데요. 폴더 경로에 여기 화살표를 클릭하시면요, 기타가 또 뜹니다. 기타에서 내 컴퓨터가 어디 있죠? 예, 내 컴퓨터 들어가시면은 C 드라이브 밑에 VMS 밑에 University Edition 밑에 My Folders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자동 mount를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공유 폴더 설정이 끝난 겁니다. 자, 그리고 시작을 누르시면은 끝입니다. 자, 이게 이제 설치는 끝난 거고요. 이제 시작을 처음에 할 때는 이제 로딩하는 시간이 다소 조금 걸려요. 예. 근데 이건 매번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가상 환경이다 보니까 처음에 한번 실행해 놓고 시스템을 끄지 않으시면 되거든요. 그럼 냅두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실행해서 쓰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SAS University Edition 같은 경우에는 웹브라우저를 이용해서 들어가요. 뭐 AWS에서 하시든, 그러니까 클라우드 환경에서 하시든, 로컬에 이렇게 가상 머신을 깔아가지고 하시든, 결국은 이제 웹에 접속해서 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까만 화면이 뜨면 로딩이 끝난 건데요. 여기 보면은 주소가 있어요. HTTP 하고 localhost 10080입니다. 예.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HTTP localhost, 예, 저는 자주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자, 이런 화면이 딱 떠요. 여기 업데이트 확인 중 있죠. 이게 다 끝날 때까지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Jupyter Lab 환경, 이게 Jupyter Notebook으로 하는 거고요. 여기 스튜디오 환경, 스튜디오 환경이 이제 SAS Studio에서 한다. 저희는 실습을 SAS Studio에서 할 거예요. 왜냐하면 SAS Studio가 편리한 UI 기능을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코드 생성기를 사용하려고 그러면은 SAS Studio가 훨씬 유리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시면은 이제 설치는 다 끝나신 거고요. 다음에 또 실행을 하실 때는 먼저 Oracle Virtual Machine 실행하시고 여기서 이것도 다시 실행하시면 돼요. 얘도 다시 실행하시고 그 다음에 웹환경 들어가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네, SAS University Edition을 실행하시면 처음에 뜨는 화면이 이런 화면이 떠요. 처음에는 SAS 프로그래머 모드로 되어 있어요. 이 상단은 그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건데 인터페이스를 SAS 프로그래머 기준으로 할 거냐, 시각적 프로그래머로 할 거냐, 이걸 고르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내가 SAS를 이용하시던 분들은 SAS 프로그래머 모드로 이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시각적 프로그래머 모드가 보다 편리해요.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각적 프로그래머 모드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폴더가 있죠. 내 폴더. 이게 아까 저희가 그 C 밑에 만들었던 My Folders가 이 경로거든요. 여기 속성에 들어가 보시면은 위치가 나오죠. 예, My Folders. 예, 맞죠? 여기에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예. 그래가지고 작업이라고 이름을 하겠습니다. 이 공간은 이제 저희가 분석을 할 때 데이터를 저장하는 용도로 쓸 거예요. 근데 SAS에서는 라이브러리라는 걸 사용해요. 라이브러리라는 거는 일종의 이제 데이터를 관리하고 데이터를 가져오고 이런 관리를 위한 공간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물리적인 공간이랑은 조금 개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달라요. 여기서는 이제 SAS dataset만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건데, 새로운 라이브러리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라이브러리 이름을 지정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MyTask로 하겠습니다. 경로는 앞서 만드신 작업을 폴더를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체크박스가 하나 있는데 시작 시 이 라이브러리 재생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꼭 체크해 주세요. 왜냐면은 이 시작 시 라이브러리 재생성을 체크하지 않으면요, 다시 University Edition을 실행하셨을 때 지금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가 없어져요. 그럼 다시 또 잡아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왼쪽에 내 라이브러리 밑에 MyTask라는 라이브러리가 생긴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SAS University Edition 왼쪽에 보면요, 이렇게 네 가지 섹션이 있어요. 서버 파일 및 폴더는 실제로 물리적인 경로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말하는 거고, 저희가 작업을 실질적으로 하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작업 및 유틸리티가 있는데, 작업 및 유틸리티는 앞서 말씀드렸던 코드 생성기들 여기서 제공합니다. 영역이 되게 다양하죠. 데이터, 그래프, 지도, 뭐 통계량, 선형 모델, 생존 분석, 분석 쪽과 시각화 쪽, 그리고 데이터 관리 쪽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리고 유틸리티는 데이터 가져오기, process flow, 질의, SAS 프로그래밍 이런 아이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snippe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snippet들도 있고 또 사용자가 정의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 snippet 만들 수 있어요. 요걸 통해서 만드시면 돼요.
네, 이렇게 오늘 SAS University Edition의 대략적인 구성이랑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SAS University Edition을 이용해 가지고 실제 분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고생하셨습니다.